저희는 보케거리 왔습니다. 엄청 많네요. 저희가 오늘 갈 곳은 무이네 팔팔팔 뭐 후기가 났더라고요. 한번 와봤어요. 하여튼 저희도 모릅니다. 이거 어디 될지 한번 가볼까요? 갑시다.
Hello. 음. Cái này bao nhiêu?
구만 동 한 접시.
구만 동. <laughs> 한 접시 구만 동. <laughs> 한 접시가 일 킬로그램인가?
그, 그 이십팔만 동 일 킬로그램에 만 사천 원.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조금 얼마인데?
예.
아, 배는 안 나올랐네.
음.
부채, 부채 새우.
부채새우가 없네. 랍스타는 좀 작다.
얘 큰 거네. 우와.
하, how much?
이거 육십오만 동 일 킬로그램에.
키로당 육십오만 동.
아, 키로에 육십오만 동.
소라?
소라 이거 이십팔만 동 일 킬로그램에.
이십팔만 돈. 아, 가, 가, same 같네.
음.
똑같아.
예.
똑같아.
<laughs>
<laughs> 와, 얘는 새조개 같은데. 빨간 색깔.
우리 메뉴 저기 있어요.
얘는 얼마예요?
얘도 한 일 킬로그램에
이거 십팔만 동 일 킬로그램에.
구천 원.
음.
타이거 새우 가리비 맛조개 좋아요.
요거, 요거 한 접시 달랄까?
어.
예.
타이거 새우 해줘요?
어, 이거, 이거 칠리, 칠리 소스.
이거 볶음 칠리 소스.
음.
타이거 새우 볶을래?
오백만 할까? 반 킬로만 할까?
반, 반만 할까, 반.
일 킬로그램 좋아요. 두 사람 먹고.
어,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
어, 오케이.
<laughs> 하프 킬로. 그 다음에 요거 먹을래? 예.
얘도 half, half 키로?
오케이.
하프 키로?
얘도 하프 킬로 해주세요.
진짜 저희가 Bo Ke 무이네 팔팔팔 왔습니다. 들어와서 저희가 주문한 거는 새우. 이 타이거 새우인가 얘가? 일단 뭐 적당한 크기에 한 이 정도 크기의 새우. 요게 저희가 하프 오백 그램을 주문했습니다. 이게 키로당 이만 팔천 동. 이게 똑같아. 아, 이십팔만 동. 그러니까 만 사천 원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하프를 시켰으니까 칠천 원. 그리고 얘는 접시당 하는데 대략 보니까 그램, 그램을 보니까 한 오백 그램 조금 넘었어요. 오백 한 사오십 그램 정도. 얘가 구만 동. 요리를 하는데 저희가 매콤하게 칠리 넣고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얘는 십팔만 동 키로당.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하프 반만 했습니다. 그럼 구만 동, 그러면 사천오백 원.
영지 가면 갈미조개 있다, 얘 갈미조개.
몰라.
약간 갈매기처럼 생긴 조개 있어.
어, 아, 이거는 진짜 뭐 혓바닥 같네.
새조개 같이.
먹어볼까 이거는부터? 와, 조개 맛은 고소하고, 아, 근데 어, 맛있다.
약간 뒷맛이 달큰하네.
음, 얘는 칼국수에 넣어도 맛있겠다. 해물 칼국수에.
근데 이제 바지락보다 좀 더 쫀쫀하고.
음, 쫀쫀하고 단단하네. 단단하고 약간 뭐 씹는 맛이 좋네.
음.
그 얘는 레몬그라스니까 드시지 마세요. 레몬그라스니까 드시지 마세요. 쪽파입니다.
맞아. 우리도 처음에 판 줄 알고 먹었다가 놀랬다, 야.
아, 이거 맛있네.
국물 먹어봐.
이거 안 씻었나? <laughs> 아, 또 씻었네. 아, 국물에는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얼큰한 감은 좀 덜, 덜해. 그러니까 매운 게 아니니까. 근데 얘 향이 너무 강해. <laughs> 여운이 남아. <laughs> 마지막에 여운이 남네.
땡초를 좀 넣으면 좀 날라나?
아, 그럼 괜, 어, 괜찮겠다.
Give me some more chili.
칠리?
Chili, ok.
예. 음, 이래. Thank you.
좀 너무, 너무 많이 넣은 거 같아.
아, 칼칼하다 이제.
훨씬 낫나?
칼칼한데 끝맛은 계속 남아. 레몬그라스가 <laughs> 계속 남아. 약간 엄마 스킨을 넣은 것 같아. 그리고 얘는 키조개, 피, 맛조개, 아, 맛조개 맨날 헷갈린다.
맛조개.
요 맛조개는 이걸 또 이게 조리를 해주는데, 어,
보통은 그냥 마늘이랑 뭐 이런 거 넣고 버터, 버터가 아니겠지.
아, 버터 마늘 이렇게.
마가린이겠지.
어, 어, 그래서 우리가 매운 걸로 칠리로 해달라 했지.
어.
얘를 그냥 한번 먹어볼까? 맛은 괜찮아.
매콤해?
음. 자, 그리고 이거는 파파야가 아닙니다.
어. 생.
생강입니다.
아, 생강이야?
아우, 음, 맛있네. 아, 이게 뭘 많네. 맛있네. 그래도 새우.
얘는 데코가 좀 어느 정도 돼서 나온다, 맞지?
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걔를 쪽쪽 빨아먹어야 맛있지. 이게 양념을 두 가지로 바르더라고.
맛있네.
하나는 약간 빨간 걸 바르고 하나는 약간 노란 색깔을 바르고 그러더라고.
아, 버터 어떤 거. 음, 맞네. 저거 빨간 겁니다, 빨간 거. 아, 까기 엄청 쉽게 돼 있네.
아,
어, 술술 까지네. 어, 음, 음.
꼬챙이 있어서 더 먹기도 좋나?
난 빨간 딸도 좀 매울 줄 알았거든.
응.
전혀 안 맵네. 얘는 다르, 다르네.
얘 약간 노란 색깔이지.
그러니까 요, 요, 요지.
굳이 꽂아놓은 걸 뺐어?
아, 근데 술술 까지네, 술술 까져.
음.
쑥. 음, 얘는 그냥 마늘 향만 나네.
아, 약간 태종대 자갈마당 같지 않아?
맛있네. 어, 저희는 맥주를 제가 사이공 말고 타이거를 시켜봤습니다. 타이거. 얘는 싱가포르 거래요, 싱가포르. 나는 태국 건 줄 알았는데 태국 아니라대. 쌉니다, 이거. 이거 맥, 술도 쌉니다, 술이. 사이공 맥주가 만동, 타이거가 만 오천 동. 뭐 작은 건데 큰 거는 좀 더 비싼데 저는 한 잔만 먹으면 될 것 같아서. 이제 저희가 소라를, 소라 맞나? 소라인지 고동인지 그것만 나오면 다 나오네, 맞지?
고동 같은데. 응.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다 해도 한 이, 이만 오천 원이 안 돼.
음.
술까지 다 해도 오십만 동 되겠다, 오십만 동. 소란지 고동인지 나와서 이 소라 이거? 아, 뜨거라. 어, 뜨겁네. 완전 뜨겁네 이거. 안에 보니까 매콤하게 양념을 했어요. 이게 많이 맵진 않아. 살짝 매워, 살짝.
아니다, 뒤에 올라온다.
그러니까 살짝 혀에 살짝 있어.
어, 그래도 이 중에 제일 매운 메뉴 같다.
어. 어, 오. 어, 이렇게 나오네요.
음.
얘는 위에 그 껍데기 없으니까 바로 먹어도 되겠다, 이거.
음.
뜨거운데?
그 밑에 거 다 먹지 마.
뭔데?
맨 밑에 거 똥 같은 거. 내장.
<coughs> 어, 매워. 맛있다. 얘가 나오면 얘를 빨리 먹어야겠다.
왜?
이게 열 때문에 말라가고 있어.
아,
아, 왜 많이, 음,
쫄깃쫄깃하지 얘도.
쫄깃쫄깃하고 꼬들꼬들한데 아직은 건조하진 않아. 어, 그래.
뜨거우니까 조리 시간이 오래 걸렸나 보다.
이게 비싼데 맛있네.
음.
괜찮습니다. 요, 요것도 한번 먹어보면 무조건 일 킬로그램 시키는 것보다 저희처럼 한 반, 오백 그램씩 시키는 것도 여러 가지 먹고 좋은 것 같아요. 싸니까.
어떤 분들은 보니까 가리비만 먹고 가더라고.
아, 가리비가 제일 싸긴 싸다. 그게 사만 동인가?
어. 조리 방법을 원하는 게 있으면은 말하면 해주고 그냥 말 안 하면 그냥 알아서 해주는 것 같아.
음. 무이네는 뭐 요, 이, 이거를 뭐 첫날에 오든지 마지막에 오든지 한 번 오는 게 좋은 것 같다. 가족 단위로 오면 좋네.
싸니까. 싸니까.
음, 싸니까.
아, 우리 오늘 원래 부채새우 먹을랬는데.
아, 부채새우가 없더라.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맛집으로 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따삐엣 빠잉.
Bye bye. 내일 또 올게요.
네.